안녕하세요, 삼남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삼남자 엄마입니다.
엄마 오늘 뭐 가르쳐준다고?
고추 엽순 따는 거 가르쳐 주겠습니다.
그 엽순 따주면 뭐가 좋아?
고추가 굵고 깔끔하지.
아, 더 잘 클 수 있는 건가?
그렇지. 양분을 뺏겨서 원래 그거는 고추가 많이 열어도 가쟁이가 찢어져 가지고 별 불필요한 거라서 빨리빨리 제거를 해줘야 돼.
오케이.
음, 천육백 포기.
몇 포기 심었지? 그때 심을 때? 이거 엄마가 다 먹을 거야?
아이, 달라는 이들도 주고 해야지. 엄마 뭐 스무 근만 먹으면 땡이지. 고추가 양분을 뺏기지 않고 잘 크려면은 지금은 여기 밑으로다가 쭉쭉 훑어. 훑는데 엄마는 많은 양이면은 그렇게 하겠지만 그냥 이 잎이 있어야 고추나무가 건강하다 그래서
아, 그럼 조그만한 잎만 따주는 거야?
음, 여기서부터 쭉쭉 다 훑거든.
어.
그런데 그냥 엄마는 얼마 안 되니까 고추 건강하라고 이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많은 양은 이렇게 못하지만
이렇게 키우면 훨씬 더.
고추가 굵고 비슷비슷하니 또 고르지.
아, 그러면 이렇게 달려있는데 여기 큰, 큰 이파리들은 다 놔두고.
음. 이거는 원래 하우스에서 이제 원, 이 모종 때 이런 게 이 원이파리고 요게 새순 나온 거거든.
음. 음.
요거 새순 나온 것만 이렇게 훑어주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언제 하느냐 그러는데 사과 속다가 앉아서 좀 쉴 때 잠깐 잠깐 와서 이렇게 따주는 거야. 이것도 바짝 따줘야지 또 나오더라고. 고추나무 얼른 크라고. 딴 사람들은 이거보다 더 컸는데 우리는 늦게 심어가지고. 이 고추가, 고추가 지뼈만한 게 달렸잖아요. 여기 한번 가보세요. 이렇게 고추가 달리면 안 커. 고추가.
고추가 달리면 안 커서 지금 빨리 따줘야겠네.
이런 거 다 따야 돼. 고추. 이렇게 작은 거 다 따야 돼. 여기서부터 여는 고추가 좋은 거야 이제. 이것도 따야지.
<laughs> 벌써 열어가지고 이 자식들.
약을 해야 되겠어. 약 한 번도 안 해가지고. 우리는 약을 너무 안 해가지고. 저 위에는 여기 포기에 풀이 많아가지고 풀 뽑느라고 도라이바로 뽑았어.
도라이버로 풀을 뽑았다고?
아이, 너무 손이 아프면 도라이바 갖다 뽑아야지. 안 그랬어?